어? 빨개 벗었어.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이쪽 구경 좀 하자. 앞다리가 쏘. 뭐야 이거? 고추 보입니까? 안 보여요. 괜찮아요. 안 보임, 안 보임. 뭐지 이게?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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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laughs> 너무 뭔가 야한데? 어? <laughs> 아, 왜 안 보여? <laughs> 아니 뭐 애들 거 봐서 뭐하게? 어? 땡겨야 되나? <laughs> 이제 이상한 짓 한다고요? <laughs> 이게 뭐예요? 뚫렸어. 자, 아, 잠깐만, 잠깐, 아, 잠깐, 잠깐. 뭐야 이거? 손이라고요? 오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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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이, 그치. 아야야야야야야야, 조심해. 이 손이 막 나를 막 잡으려고 그러네. 다리도 있어요. 우이자. 아, 나 먹혔어. 뭐야? 아, 방금 저거 뽑았어야 되나봐. 아, 감자로 플레이? <laughs> 아, 이제 감자야? 나? 아니, 근데, 아, 뭐 플레이가 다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엔딩이 3개가 있다고? 똑같나봐요. 아까 거기서 이걸 다 뽑았어야 되나봐. 와, 죽여버리겠어. 그치? 와, 감자다. 오감자. 불량 감자. 감자, 감자. 그렇지. 감자. 나이스 감자. 쪼이, 쪼이, 쫄깃, 쫄깃. 오, 쩌는데? 자, 빵, 그치. 임마, 어? 야, 임마, 감자 간다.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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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그치. 자, 에, 다 죽여. 다 죽여. 그치. 이용, 빵! 그치. 와, 폭풍 감자래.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감자 구른다. 구른다. 자, 야, 빵, 부시. 이야, 감자, 강하다. 자, 가자. 자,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가자. 때린다. 부신다. 감자, 폭력성이다. 자, 빡, 감자, 좀비도 밟아버린다. 좀비들 어서와라. 좀비들 감자를 신으로 모셔라. 자, 가자. 주인공 졸지에 끝판왕 됐네. <laughs> 이거 뭐야 도대체. 얘가 흡수되면서 지금 이 괴생물체를 조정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야, 일로 와봐. 야, 돌려, 올려, 우리 빨리 올려. 야, 올려. 야, 그치, 올려, 올려. 아, 못 올려, 못 올려. 야, 이 멍청이들아, 빨리 좀 올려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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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야, 구겨넣어, 구겨넣어. 그치, 그치, 그치. 어휴, 잘 간다. 자, 가자. 자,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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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아, 뭐야, 이거. 너무 무거워서 떨어졌어. 개 무거워. 또 떨어졌어. 자, 가자. 감자 공격이다. 감자 인간 빨아먹는다. 자, 일로 올라간다. 아, 일로 안 되나? 예, 안 됩니다. 자, 감자 공격 간다. 가오나시 같다고요? 자, 자, 가자. 감자. 감자 강하다. 인간들 다 복수해주겠어. 이 자식들. 그치. 다 공격해버리겠어. 자, 먹는 거 좋아하고 때려 부시고. 감자. 감자 이거 굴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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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도 이제 겁나 잘 굴려. 자, 굴려, 굴려, 굴려. 그치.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감자 강하다. 팔이 많으니까 힘이 세구먼. 그러니까 힘 겁나 세네요. 예. 자, 감자 강하다. 자, 이렇게 내려놓는다. 자, 감자 올라간다. 굴러라. 그렇지. 아, 귀여워. 약간. 이것도 좀 보다 보니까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들? 그렇지. 감자 다 죽인다. 다 죽여라 인간들. 그렇지. 다 밟아버려. 먹어 먹어. 그치. 좋아, 뭉갰어. 가자. 좋아. 여기 있다, 사장. 이 자식이 바로 나 이렇게 만든 놈이야. 어? 그치 임마. 어이, 죽어 임마. 빠. 그치, 배퉁생이. 어? 좋아.
아, 개웃기다. 그니까, <laughs> 뭔가 끝에 통쾌한데요, 근데? 이러니까? 인간, 요 감자로 되니까? 피감자. 지금 이거 피 아닙니다, 이거. 이거 저거요. 요 케찹이에요. 감자는 역시 케찹이지. 올라가! 감자! 아, 이거 들고 가야 되나? 아, 그치. 여기 있다. 아, 귀여워. 들고 가는 거 봐. 귀엽지 않나요, 뭔가? 이걸로 어떻게 하는 거지? 이야. 오, 아. 이거를 세워서 위로. 자. <laughs> 감자튀김 끌고 가. 오감자 같지 않나요? 아, 잠깐만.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컨트롤이. 컨트롤이 장난 아니야. 자, 올려요. 자. 올려, 올려, 올려. 감자튀김. 아이, 실패했어. 아, 다시. 다시요. 자. 여기서, 자, 올려, 올려. 감자튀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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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잘못했잖아. 야, 이 멍충아. 아, 그게 아니야. 아이, 왜 이렇게 힘들어, 이거. 자, 여기에 이렇게 올려서, 자, 감자튀김. 그치. 좋아. 가자. 감자 간다. 자, 감자 이제 나무 조각은 버린다. 야, 임마. 개들도 소용없어, 임마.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야, 올라가봐. 아, 쪼가리, 쪼가리. 들고 와야 돼, 저. 감자 스틱 들고 와야 돼. 감티 챙겨오세요. <laughs> 아, 맞아. 감자튀. <laughs> 감자튀, 여기, 여기. 자, 여기 프렌치 프라이 들고 갑니다. 자, 감티 챙겨가야죠. 자. <laughs> 아이씨, 감티래. 자, 감티 가져갑니다. 감티 여기 내려놔. 좋아, 그치. 감티 내려놓고 나는 올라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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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감자는 올라왔다. 좋아. 어? 해시 감자. 얘는 해시 브라운, 그리고 쟤는 프렌치 프라이죠. 자, 감자 또 내려가도 되나? 감티 내려간다. 절보다. 어휴, 그냥. 팔 떨어졌어. 어떡해. 괜찮나?
뭐야? 아, 이제부터 감자의 모험으로 갑자기 바뀌었어. 그치, 야, 나가. 그치, 나가. 빨리 나가. 야, 야, 야. 야, 나가. 야, 나가. 지금이야. 나가. 나가. 그치? 응, 착하다. 응, 착하다. 그치? 이리와, 이 멍청한 자식아. 넌 이제 죽었다. 나에게 문을 열어줬구나. 이 좁아. 됐어. 좋아. 이 자식아. 어? 일로 가자. 내려가자. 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쑤셔 넣어, 쑤셔 넣어, 쑤셔 넣어. 자, 문어처럼 빨리 몸을 고양이처럼 문어처럼. 그치? 우겨넣어. 그치? 떨어졌다. 아, 또 떨어졌어. 팔 부위. 팔이 좀 없어졌어요, 또. 자, 부셔! 어? 어? 에이. 아, 안 돼. 너무 물렁물렁해서 안 되나봐. 자. 작아지다가 이러다가 다시 소년으로 돌아오겠는데? 그니까. 얘는 뭐 아닌가? 다이어트 성공 사례라고요? <laughs> 어? 기적의 다이어트 여행. 어? 자. 역시 다이어트를 하려면은 운동을 많이 해야 돼요, 여러분들. 예? 이래야지 살이 빠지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상자 던질 수 있다고요? 아, 진짜요? 아, 위로? 오케이. 자. 문도 때린다. 감자 올라간다. 감자 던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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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문 바로 위에 버튼 있었다고요? 왼쪽에 레버 있는 것 같다고요? 여기 아닌가 봐. 레버로 던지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 감자 다이어트 분량 뽑으시네. <laughs> 아, 좋아. 됐다. 아, 좋아요. 자, 이 감자도 이거 사각감자 들고 가자. 이제 쟤 더 이상 못 괴롭히겠다. 저 조그만 애들. 처녀귀신. 그 인어귀신 나 못 괴롭히겠다, 이제. 자, 이거 잘 소중하게 잘 여겨. 잘 가져가. 언제 또 쓸지 몰라. <clears throat> 뭐야. 여기 들어가면 소각돼서 죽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이렇게 열면 되는구나. 아, 괜히 삽질했네. 자, 상자 굽자. 굽자, 이제. 나는 안 들어가지나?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자. 이거 뜨겁지도 않나봐. 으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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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뜨. 불 켜졌다. 좋아요. 이제 감자 올라간다. 감자 올라간다. 감자 삐용 삐용 맛있게 익었다. 이제 뭐해? 공놀이 하면 안 돼요? 감자 뜨겁다. 감자 또 간다. 아, 상자 불이 꺼지면 안 돼요? 공놀이로? 아, 진짜. 아, 미리 연습하길 잘했다. 자, 보죠. 자, 여기서 위로 이렇게 던지면 돼요. 아, 잠깐만. 아, 너무 빨리 했어. 다시요. 자, 아니, 감자의 공놀이 여행. 자, 갑니다. 자, 그렇지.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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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역시 개쩔어. 자, 다시요. 여기서, 자, 눈물의 감자 불쇼. 지금이니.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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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자, 다시. 다시요. 여기서부터 추진력 얻어서. 자, 그렇지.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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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다시요. 자, 지금이니, 지금이니. 그렇지. 좋아. 가져왔다. 자, 가져와. 갖고 가. 갖고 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뜨겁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내 팔 아니야. 자, 올라가, 올라가. 감자야, 던져. 빨리. 그리고 가. 가, 가, 빨리. 그치. 자, 가자. 으이짜. 자, 이거 넘어, 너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어. 그렇지. 부셔졌다. 뭔진 몰라도.
뭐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열렸어, 열렸어. 오, 열렸다. 자, 가자. 감자의 여행. 자, 아, 이거 뭔가 장르가 바뀌었어요. 코믹으로 바뀐 것 같아. 빵빵. 그치, 가자. 감자. 아, 이거 뭐야. 눌러보고 갈까? 뭔지 몰라도. 일자. 오, 역시 뭐 있었어, 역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감자 간다. 자, 저기도 뭐가 있는데? 자, 마인부 같다고요? 아, 자, 야, 이거 내리는 거 아닌 것 같아. 얘를 잡아서 올리는 거 아니야? 저렇게 세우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올려봐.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힘내. 아, 아닌데? 마인부 같다, 진짜. 저기 뭐 타는 건가? 요거, 요거. 그치. 그치. 으이짜. 아우, 안 되네. 아, 다시요. 자. 이짜. <laughs> 여기 혹시 더 가져올 거 없나요? 이게 다예요, 진짜로? 매달려야 된다고? 어떻게 매달려? 저기 어딜 매달려? 뭐야, 여기 뭐 있어? 아, 없어요. 없네요. 자, 어디에 매달려야 되는 거야? 저기 위로? 컨트롤로 잡아와. 그치, 잡아, 잡아. 그치. 오, 오, 개쩔어. 자, 흔들리는 것도 묵직하죠? 자, 니네 구경하고 있을 때 아닌 것 같다, 내 생각에. 자, 니네 슬슬 죽었다, 좀 있으면. 자, 간다. 갑니다. 주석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자, 아니었어. 아니었다. 자, 잡아, 잡아, 잡아. 잡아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여기까지 성공했어요. 좀 더 해야 되나? 반동으로 저거 부셔요. 해볼게요.
어어어어. 오, 좋아, 좋아. 아, 좋아, 됐다, 됐다. 자, 카메라, 크레인, 크레인. 자. 아이, 귀엽다. 감자의 여행. 자, 감자는 오늘도 여행을 떠납니다. 잠깐만. 이게 설마 될까? 안 되겠죠? 이거 그냥 던지는 거겠지? 이거 혹시 이 마이크로 컨트롤이 될까요? 얘를 잡아 당기는 게? 안 되는 것 같은데? 아저씨께 패스? 야마! 눌러봐. 그치? 잠깐만. 사람이랑 지금 한 몸인가봐. 아, 잠깐, 잠깐, 아야. <laughs> 야, 다시 갖다 줘, 빨리. 어? 아저씨도 우리 편인가봐요. 어? 잠깐만. 아저씨들 도와줘. 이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 아닌가봐, 더 이상. 다시 주세요. 자, 아저씨. 아저씨들도 이 감자의 모험을 진심으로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좋아. 아, 아쉽다. 아저씨 던져줘요. 실험의 연장선일 수도? 그럴 수도 있겠다. 자. 좋아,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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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우, 안 되네. 다시요. 아저씨 빨리 해봐. 야, 해봐. 빨리 줘. 내놔, 내놔. 내놔. 그치. 내놔. 자. 자, 지금 하자마자 바로 가서, 자, 됩니다. 아니에요. 제가 이거 던질 때 시간을 좀 끌어서 그래. 이건 뭐야? 아, 실험인가 보다. 아, 장난치는 거 봐. 아, 실험하는 거야. 이거 갖고 노는 거야, 이거. 아, 갖고 노는 거야, 이거. 아니야, 쟤네 착한 애들 아니야. 나쁜 애들이야. 지능 테스트 하고 있어, 지금. 뭐야. 다시 바닷속으로. 뭐야, 얘만 들어갔잖아. 감자 살았어. 감자 살았다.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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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은 감자.
뭐야, 어디 가야 돼? 감자 갇혔다. 감자 열어달라. 감자! 감자는 살고 싶다. 아, 삶은 감자인데 왜 나에겐 삶이 없는 거야. 아, 양쪽에 잡아 뜨더라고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35명 보고 계시네요. 의자, 오, 감사합니다. 자, 의자, 의자. 오, 좋아, 좋아. 개똑똑. 개똘똘 감자. 자, 좋아. <clears throat> 좋아. 감자의 탈출. 또 여행한다. 감자는. 감자는 여행한다. 끊임없이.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재밌게 보고 계시면은. 아, 이거 빨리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려야 되는데 어떡하지? 혼자 하게 더 보세요. 아니요, 좀 알려줘야 돼요. 저기서는 빨리 하는 게 제가 편집을 하는데 제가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편집을 아끼지. 편집 시간을. <clears throat> 가자. 감자 가자. 감자 가고 싶은 대로 간다. 감자 파스. 감자 탈출했다. 물 먹어도 스피드다. 아, 잠깐만. 아, 감자 쓰러진다. 감자 아프다. 감자 올라갈 수 있다. 사다리 올라간다. 사다리. 어이구, 안된다. 아이, 실패했다. 감자 문제가 많다. 뭔가를 가져와야 될 것 같다. 몸통 박치기? 자, 감자 돌격한다. 감자 돌격. 아이고, <laughs> 감자. 감자 구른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겠다. 잠깐만. 이제 잠깐만. 산이야? 어? 우리 엄청 깊이 들어왔는데? 감자 다 젖었다. 다 이제 해시드 포테이토 됐다. 감자. 아, 아주 잘게 으스러졌어. 이렇게 맛있는 해시드 포테이토가 태어났습니다. 이 게임의 교훈은 바로 여러분들의 감자튀김이 얼마나 긴 인고와 고생과 고통과 그런 갖은 역경을 통해서 감자튀김이 만들어지는지를 설명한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매일매일 이렇게 해시드 포테이토 드실 때마다 감사하면서 드십시오. 네, 알겠습니까? 수수밭에 히든 엔딩 있다는데 보여주세요. 수수밭이요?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레알 끝? 레알 끝? 감자의 모험임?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진짜. 자, 감자의 모험 끝. <laughs> 여러분들, 감자튀김 점심에 꼭 드세요. 자. <laughs> 자, 점심에 꼭 드세요. 으아, 내 2만원. <laughs> 아니야, 근데 2만원 치고 재밌게 했어. 예. 지금 빨리 올리면은 2만원 돈 안 아까울 것 같아요. 예. <laughs> 자, 여러분들 점심에 꼭 감자튀김 드십시오. 이렇게 힘들게 감자튀김이 구워지는데, 얼마나 막 재롱도 떨고 막 삶아졌다가 막 구워졌다가 막 상자 던지고 막 올라가서 굴러서 막 얼마나 으깨지고 난리가 납니까? 예? 농부의 피땀입니다. 이게 전부 다. 하, 이 뒤에는 뭐 없어요? 진짜 레알 끝? 감자에 중독된 소년의 안타까운 이야기야. 아, 근데 제가 추측해 보기로는요, 어머니가 여기에 갇힌 것 같아요. 이 시설에. 이 시설에 갇혀가지고, 그러니까 내 생각에 어머니일 것 같아. 여기 비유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머니가 이쪽에 갇혀가지고 애가 구하려고 잠입을 한 거지. 잠입을 하다가 이 생물체가 돼버린 거야, 같이. 그래서 생물체가 돼갖고 죽어버렸다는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래요. 예. 아닌가? 응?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가요? 여태까지 나온 이야기가 있나요? 엔딩에 대한? 저 속의 어머니가? 예. 아, 나는 그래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여기서 나온 이 수많은 상징물들. 어? 아니, 원래 림보도 상징 엄청 많아요. 예.